사람 보고 예수 믿는 것 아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말을 하는 분의 그 중심도 충분히 이해를 해요. 사람 보고 예수 믿으면 실망하니까 사람 보고 예수 믿는 거 아니야. 너 사람 보고 실망했지? 근데 정말은 사람 보고 예수 믿는 거 아니니까 실망하지 마. 그런 의미이죠. 사람 보고 예수님 믿는 것 아니면 어떻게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받잖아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신앙생활 하셨습니다. 아버지 어머님 신앙생활 하셨습니다. 저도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신앙생활 하는 거 보고 신앙생활 하게 된 거 아니겠어요? 아버지 어머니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사람 보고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는 그 말을 하려고 하는 의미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러나 정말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우리가 받죠. 엄청난 영향을 받죠. 형제들아, 자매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바울이 교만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것이 아니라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 닮으려고 애를 썼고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울의 소원이었기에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게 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교리가 아니라 편지잖아요. 서신 편지. 사랑하는 자들에게 감사의 편지요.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 하자고 하는 그러한 격려의 편지이기도 해요. 바울이 예수님을 닮고자 정말 소원했어요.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그의 간절한 소원이고 열망이었어요. 그래서 너희들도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주목하여 바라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관찰하라는 소리 잘 눈여겨봐라. 누구를? 간단히 말하면 진짜 성도를, 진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진짜의 성도들의 삶을 주목하여 바라보라. 그래야 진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죠. 그렇죠? 사람들이 찬양하는 거 보고 우리도 찬양하잖아요. 기도하는 것 보고 기도하잖아요. 헌금하는 것 보고 그거 배워서 헌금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무엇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냐? 진짜 성도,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에요. 물론 우리에게 부족한 점이 늘 있을 거예요. 늘 있죠. 그러나 무엇과 무엇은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진짜와 가짜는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뭐 한동안 핸드백 중요했잖아요. 아니, 가짜 핸드백하고 진짜 핸드백하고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가짜는 가짜예요. 진짜는 진짜고요. 그러니까 무엇이 진짜냐? 예수를 닮아가고 싶은 사람, 예수를 닮고자 하는 그 열망이 마음의 중심에 있는 사람, 그게 진짜예요. 부족하죠. 그러나 그 마음이 있으면 뭐예요? 진짜 성도예요. 하늘나라를 정말로 믿는 사람, 그리고 예수 앞에 서는 그 시간이 있음을 정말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나름대로는 애를 쓰는 사람. 어렸을 때 훈련을 못 받았어. 그래서 부족한 게 너무나 많아. 밥 먹을 때도 막 지저분하고 막 그래서 그 사람은 별로 밥도 안 먹고 싶어. 훈련이 안 돼서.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 어느 날부터 예수님 닮고 싶고 정말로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난 다음에 하늘나라의 삶이 있음을 정말로 믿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나름대로 노력해. 그럼 진짜이죠. 그렇죠? 이 17절의 말씀, 의미심장한 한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가 왜 손가락질 받아요? 아, 진짜를 보고 싶은데, 진짜의 목사 보고 싶고 진짜의 장로 보고 싶고 진짜의 권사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 가짜인 것 같아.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해요? 진짜의 예수 믿는 사람이 되려는 그 중심을 다시 회복해야 돼요. 형제들아, 자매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들의 삶을 주시하여 바라보고 자꾸 배워라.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18절에는요, 정반대의 예화를 들어요. 예화가 아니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내가 여러 번 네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누구도 있어요? 예수를 잘 믿는 우리가 주목하여 바라보고 본받아야 될 사람도 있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빌립보 교회에게 정말은 가장 큰 해악을 끼치는 사람들이죠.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신앙 공동체에 위협을 주는 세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19절에 조금 자세하게 몇 마디를 언급했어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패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이 정말로 중요시 여기는 건 뭐예요? 자기의 탐욕이라는 거예요. 배라고 하는 것은 탐욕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다 탐욕이 달라요. 사람들의 탐욕의 대상이 다 조금씩은 달라요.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꼭 하여튼 명예가 탐욕인 사람이 있어요. 뭐래도 하여튼 회장을 해야 직성이 풀려. 그 사람의 탐욕은 회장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이 신이 되어버렸어요? 자기의 탐욕이 신이 되어진 사람들, 그것이 십자가의 원수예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게 땅의 일 아니겠어요? 하여튼 그 사람이 이 자기의 탐욕에 사로잡혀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해. 근데 가만히 보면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건 절대로 예수가 아니야. 그리고 뭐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탐욕이야. 대개의 탐욕은요, 무엇에 생기냐? 그 사람의 결핍, 그 사람의 결핍을 통해서 탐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은 어떤 결핍감을 가지고 있나 그걸 보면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깊은 결핍감이 무엇과 연계되느냐? 탐욕. 그것에 대해서 탐욕과 딱 연결이 돼요. 근데 그들의 신은 뭐예요? 탐욕이에요. 그럼 뭐예요? 그 사람이 아무리 나는 신앙의 사람이라 해도 그거는 가짜예요. 가짜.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것이잖아요. 20절 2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탐욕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는데 20절 21절 다시 이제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경험한 것은 이 땅의 삶밖에 없어. 그러나 이 땅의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국의 시민으로 초대받고 천국의 시민권을 받은 바로 우리들이고 나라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이 우리들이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정말로 다르게 만들어놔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으니까요, 누구를 사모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을 그 시간을 늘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20절은 그 말씀이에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성도님들, 교회이기 때문에 다 그리스도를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리면 안 되죠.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붙잡아야 돼요. 이제 우리가 과학이 발전되어지고 문명이 점점 발전되어지고 의료가 발전되어지고 더 이 수명이 길어지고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살 것처럼 착각이 자꾸 빠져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에요? 이 땅에서의 한정된 삶이 있고 천국이 있습니다. 나는 바로 천국의 시민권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중요한 믿음을 붙잡는 사람이 뭐예요? 성도입니다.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그 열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싸움은 무슨 싸움이에요? 자꾸 가짜가 되게 만들려는 이 세상의 세력 앞에서 진짜의 성도가 되려고 애를 쓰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가짜를 흠모하지 않아요. 그러나 진짜의 사람을 만나면 존경해요. 선생님, 진짜 선생님이야. 그러면 존경해요. 그렇잖아요. 진짜 선생님이 존경해요. 장사를 하는데 정말 사업가야. 나름대로의 사업가의 정신이 있어. 이야, 이 사람 돈만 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이 사람 나름대로의 이 사업가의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네. 존경해요. 이 사람 진짜 교수네. 존경해요. 아, 진짜 유치원 선생님이네. 야, 진짜 아이들 교육을 에 대한 철학을 갖고 진짜 유치원 선생님이네. 존경해요. 우리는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진짜의 성도가 되려고 싸움을 하고 있는 우리들이에요. 21절에 이렇게 귀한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영어의 단어 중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정말 신학적으로 의미심장한 단어가 transformation이라는 단어예요. Transformation. Change라는 단어도 있죠. 변화, change. 근데 변형이라고 그렇게 번역도 하지만 trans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말씀이에요. 우리의 이 썩어질 몸에, 우리 육체, 우리의 육체를 가진 우리의 삶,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로 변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이시죠. 우리가 영광의 몸을 입게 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것만 정말로 믿어도 이미 우리는 진짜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7절부터 21절까지 진짜의 성도가 되고 우리가 진짜의 성도가 되어서 우리가 서로 선한 영향을 미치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 진짜의 성도가 되려고 우리의 믿음의 핵심을 딱 붙잡으시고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